브랜드 ambassador 아이유 씨, 우리금융그룹의 임종룡 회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두 분 나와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금융그룹 회장 임종룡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금융그룹 <laughs> 모델 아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두 분 정말 감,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금융그룹의 임종룡 회장님, 우리 모모콘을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네, 우리 모모콘은 모이면 모일수록 선한 마음이 커지는 그런 콘서트입니다. 선한 마음을 가진 우리들이 모이면 더 큰 힘을 만들 수 있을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 오늘 여러분을 초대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아이유 씨, 우리 아이유 씨, 우리금융그룹의 브랜드 ambassador로서 오늘 자리해 주셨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 아이유 씨를 보기 위해서 오늘 함께해 주셨습니다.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어, 이렇게 또 즐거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자리에 저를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우리금융그룹의 모델로서 지금 이렇게 꽉 채운 관중분들을 보면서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
네, 정말 반-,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이 우리 모모콘에 쏟아주신 이 힘과 응원이 기부금이 되는 마법, 바로 사회공헌 전시존에 있는 저 뒤쪽에 있었던 하이파이브 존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모두 하이파이브 존에 이 손바닥 참여하셨을까요? 네, 이 하이파이브 한 번에 만 원이 적립되는 구조로 총 이틀 동안 모인 금액이 얼마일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자, 지금부터 그 결과를 임종룡 회장님께서 직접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자, 회장님 준비되셨을까요?
네, 준비되었습니다.
자, 다 같이 두구두구두구 해볼까요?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자, 회장님 발표해 주시죠.
하이파이브 참여자는 총 만 팔천이백오십 명으로 누적 후원금은 일억 팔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총 만 팔천이백오십 분의 참여로 일억 팔천이백오십만 원의 후원금이 모였습니다. 선한 마음으로 참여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회장님, 이렇게 모인 금액, 이 기부금은 어디에 쓰이게 되나요?
네, 저는 오늘 사회공헌 콘서트를 통해서 좋은 음악과 그리고 훌륭한 무대를 함께 할 수 있어서 참으로 기쁜 마음입니다. 더욱이 세계적인 스타이자 우리 금융의 자랑인 아이유 씨를 직접 이렇게 함께 모시게 되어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시각이나 청각에 장애가 있어서 우리 모모콘과 같은 문화생활을 즐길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당연히 누려야 할 기본적인 생활조차 어려운 어린아이들이 많습니다. 우리에게는 당연하지만 누군가에게는 그렇지 못한, 그래서 우리는 상상하기도 힘든 그 아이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미래를 지원하는 우리 루키 프로젝트를 새롭게 시작하려 합니다.
야, 정말 너무 제 생각에도 지금 필요하고 좋은 사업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선한 사업의 시작을 제가 또 함께 하, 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고 기쁩니다.
네, 우리 아이유 씨랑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큰 힘이 이렇게 모여, 모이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우리금융그룹의 새로운 사회공헌 프로젝트, 우리 루키 프로젝트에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회장님?
네.
네, 맞습니다. 자, 네.
네, 이 자리에서 함께 모아주신 누적 후원금만으로도 아이들에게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네.
하지만 더 많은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금융그룹에서는 추가적인 재원을 더해서 총, 매년 총 십억 원의 수술비를 지원하겠습니다.
네.
아, 동참해 주신 여러분 그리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시력과 그리고 청력을 회복한 아이들도 우리 모모콘에 함께 즐기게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임종룡 회장님께서 오늘 모인 금액 외에 추가 재원을 더해서 매년 십억 원을 지원해 주시겠다고 하는데요. 자, 회장님 약속하시는 거죠?
네, 물론 약속합니다.
네, 그러면 약속의 의미로 앞에 보이는 보드에 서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모모콘에 함께해 주신 정말 많은 아티스트 분들도 이 서명으로 함께 응원과 힘을 모아주셨는데요. 우리금융그룹의 임종룡 회장님도 함께 이렇게 멋있는 정자체로 십억 원의 추가 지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우리 아이유 씨도 어, 우리 루키 프로젝트의 빛과 소리를 선물 받은 아이들에게 응원 메시지 부탁드릴게요.
네, 그 아이들이 항상 상상했던 그 세상을 실제로 보고 듣게 됐을 때 그 상상 속의 세상보다 더 아름다운 곳이길 바라면서 어, 저도 그때까지 열심히 노래 부르고 열심히 활동하는 가수 또 배우 연예인이 되겠습니다. 아이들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아이유 씨도 보드에 방금 전과 같은 마음으로 서명 그리고 메시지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와, 우리 아이유 씨가 사인과 함께 메시지를 정, 적어주고 계신데요. 정말 진심을 담아서 우리금융그룹의 브랜드 ambassador다운 진심과 응원의 메시지를 적어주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임종룡 회장님과 아이유 씨 두 분 모두 진심을 담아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셨습니다. 모이면 모일수록 선한 마음이 커지는 콘서트 우리 모모콘. 여러분 이제 마지막 무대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 누구의 무대가 남아있나요? 누구의 무대죠? 네, 아이유 씨 무대 기대하면서 임종룡 회장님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축제를 즐겁게 즐기셨나요? 오늘 좀 날씨가 그래도 어제는 비가 왔다고 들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그래도 좀 더웠죠. 아, <laughs> 앞쪽에 계신 분들은 또 아침부터 또 일찍 기다리셔서 더 힘드셨을 것 같은데 끝까지 어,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laughs> 오늘 또 이제 회장님께서 올라오시기 전까지 엄청 긴장되신다고 그러셨는데 마지막 행사까지 이렇게 잘 마쳤어요. 제가 또 축하드린다는 의미에서 노래를 또 한 곡 준비해 봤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 우리라는 그 이름에 잘 어울리는 곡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이 곡은 또 특별히 함께 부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함께 불러볼 수 있을까요? 아침부터 좀 힘드셨겠지만 목소리를 좀 더 제가 부탁드려봐도 될까요? 네! 너의 의미라는 곡을 불러드릴 텐데 곡을 아시는 분들은 큰 목소리로 <laughs> 여기 우리가 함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어요? 네! 너의 의미 들려드리겠습니다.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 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 자, 여러분 차례입니다. 하나, 둘, 셋. 아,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이쪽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도 한번 봐봐야겠죠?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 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 여러분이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 같이 불러볼까요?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 감사합니다. 네, 제가 그 우리와 함께하게 됐을 때 거의 처음 찍었던 광고의 삽입곡으로도 너의 의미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첫 곡으로 어, 불러드렸었고, 이제 한 곡 불러드리고 저는 가야 돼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요. <laughs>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하면 좋은데 이게 또 여기도 대여 시간도 있고 정말로 거짓말이 아니고 <laughs> 아쉽게도 한 곡 불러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합니다. 제가 오늘 근데 또 굉장히 아끼는 마이크를 또 가지고 왔어요. 우리, 우리의 색깔이기도 하죠. 이 파란색이 항상 이렇게 좀 도드라지게 보여지잖아요. 그래서 오늘 좀 파란색으로 입고 파란색 마이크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마이크랑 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제 노래가 있어요. 뭘까요? 이 지금 하려고 했는데. <laughs> 아니, Blueming, Blueming을 준비했고요. 이지금과 Blueming 중에서 아주 고민을 많이 하다가 Blueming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곡도 혹시 아시는 분들이 있으면 자, 같이 해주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면 또 큰 소리로 불러보면서 우리의 시간을 또 끝까지 행복하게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언제나 우리은행 많이 사랑해 주시고 <laughs> 저 아이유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우리 Blueming 같이 부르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유였습니다. 앞으로 나가볼까요? 뭐해라는 두 글자에 내가 보고 싶은 내 속마음을 담아 이모티콘 하나 속에 달라지는 내 미묘한 심리를 알까? 아니 바쁘지 않아, 잠들어있지 않아. 지금 다른 사람과 함께이지 않아. 나도 너를 생각 중.
밤샘 작업을 업데이트 흥미로운 이 작품의 지금 That's me. 어쩜 이 관계의 클라이맥스 이막으로 넘어갈게. 지금이 그 타이밍 그 타이밍 걸 알아. 나를 고르지 마. Just 조금 장난스러운 나의 new ending 해석이 궁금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여기서 끝냈어야 됐는데. 여러분, 정말 죄송하지만 준비된 엠알이 없어요. 정말로 엠알이 없는 상황이라서 제가 앵콜을 완벽하게 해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 그렇지만 여러분의 이 성원에 힘입어서 또 우리와 함께 하면은 또 빠질 수 없는 무반주로 그러면 이지금을 살짝만 부르고 저는 퇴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 아시는 분 많으실까요? 바로 이 하루 이 지금 우리 눈부셔 아름다워 이 불꽃놀이는 끝나지 않을 거야. 우. 감사합니다. 우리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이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